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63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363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아가니 은혜 내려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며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모든 죄 용서하여 주시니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심 빕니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고 바라듯 나의 영혼 주님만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주를 바라보아라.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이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22장 30절에서 23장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2장 30절에서 23장 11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되었으되 너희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바울이 그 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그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유대인들 때문에 바울이 천부장에게 붙잡히게 됐습니다. 천부장은 바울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 죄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심판을 하든지 뭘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공회를 소집하게 됐습니다. 22장 30절 말씀에 보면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공회라고 하는 것은 유대 사회의 최고의 종교적 법적 재판기구였습니다. 산헤드린 공회라고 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있을 텐데요. 그 산헤드린 공회가 이 공회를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산헤드린이라고 말하는 뜻은 함께 앉다, 회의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산헤드린 공회에는 대제사장들 또 장로들, 서기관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전통적으로 71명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는 율법을 해석하고 적용하고 종교 재판이나 안식일 절기 문제를 심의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형 집행권은 로마에게만 있고 이들에게는 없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유대 백성들에 대한 법적 판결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영향력 있는 기구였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이 공회가 소집되게 되었고 이 공회에서 예수님에게 신성 모독죄를 뒤집어 씌워서 빌라도에게 데려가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그렇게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천부장이 바로 이런 자리에 바울을 세우게 된 것이었습니다. 공회에 모인 사람들은 이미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를 잘 알고 있었고 바울도 이 공회에 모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서로 잘 알고 있었죠. 그래서 바울이 자신을 변명하기 위해서 무엇인가 말하려고 했죠. 그런데 대제사장이 그 입을 막아 버렸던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3절 말씀해 보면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겨노라 하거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다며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바울이 여기 공회에 모이는 사람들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고 주장하지만 그들조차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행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바울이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닙니까? 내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아마도 바울은 이 자리에서 자신이 어떻게 이 자리까지 왔는지를 아마 말하고 싶어 했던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을 보니까 자기가 변명해봐야 무슨 좋은 소득을 얻을 수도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이들이 작정하고 바울을 죽이려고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굳이 자신의 모든 것을 말하고 싶어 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보니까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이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를 금방 알아차렸던 것 같습니다. 그 자리에 모였던 사람들 중에 보니까 바리새인들이 있고 서기관들이, 바리새인들이 있고 사두개인들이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그렇죠. 바울이 바리새인이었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죠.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말을 하느냐면 7절 말씀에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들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부활을 믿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죠. 그래서 예수님께 시험하려고 질문했던 사두개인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그 말씀을 보면 부활을 믿지 않는, 부활이 없다고 생각하는 그 사두개인들이 형제 중에 큰형이 자식이 없이 죽게 되면 그 당시에는 대를 잇는 것이 중요했기 때문에 형이 아들을 낳지 못하고 죽으면 동생이 아들을 낳도록 해줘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쭉쭉 아들을 낳지 못하고 다 죽었을 때 천국에 가면 그 형수와 누가 부부관계가 되느냐 이런 질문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질문 자체가 사실 말이 되지 않는 것이죠. 왜냐하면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인데 부활하게 되면 이런 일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묻는 것이 이상하죠. 바리새인들은 부활을 믿었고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나는 바리새인이고 이 부활의 문제 때문에 내가 여기 서 있다고 하니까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서로 싸우고 난리가 났죠. 결국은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고 바울은 그 자리에서 나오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이런 바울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두려워 떠는 모습입니까? 전혀 그런 모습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미 예루살렘에 올라오기 전에 성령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어떤 일이 있을지 이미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바울이 뭐라고 고백했느냐 하면 사도행전 20장 23절과 24절 말씀에 보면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 앞에 있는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것을 요구한 예루살렘의 기득권층입니다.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메시아였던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는데 바울은 두말할 것도 없겠죠. 그런데 그들 앞에 서 있는 바울은 두렵고 떨림으로 서 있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이미 말씀하셨고 바울은 내가 죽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마치기에는 내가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라고 고백하고 있으니 이런 사람들 앞에서 바울이 두렵고 떨림으로 있을 필요가 없었던 것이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이 일 이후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요. 11절 말씀에 보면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미 로마에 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9장 21절에 보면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 마음 가운데 이미 로마에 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당시 로마는 전 유럽을 지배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게 된다면 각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흩어져서 바울이 가지 못하는 곳까지 가서 이 사람들이 복음을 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꼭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 원했던 것이죠. 바울이 하지만 이런 마음을 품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11절에 분명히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직접 바울에게 너는 로마에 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고 있는 거죠. 이전에 바울이 지금의 튀르키 북쪽 지역에 복음을 전하려고 했을 때에 성령께서 그것을 가로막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나서 바울이 유럽으로 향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이끄셨던 것처럼 이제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로마를 향해 갈 수 있도록 그 길을 여시고 말씀하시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바울은 로마에 가고 싶은 마음이 여전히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까지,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여실 때까지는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 매일매일 충성을 다하며 살았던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내 마음이 원하는 그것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셨는데도 내가 먼저 그 일을 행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물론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그 일을 한다고 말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여실 때까지는 우리가 기다릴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먼저 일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닥치는 위험도 있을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여시기 전에 우리가 움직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그르칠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바울이 전도 여행 중에 아덴과 고린도에 가서 말씀을 전하지 않았습니까? 그 고린도라고 하는 곳에서 배 타고 건너가기만 하면 로마가 아닙니까? 그런데 로마까지 가지 않은 것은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여시지 않았기 때문에 고린도에서 1년 6개월 동안 머물며 하나님 말씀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로마에는 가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길을 여셔서 로마에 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으니 로마에 갈 준비를 이제 하면 되는 것이죠. 아니, 사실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미 사도 바울은 매일매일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로마를 향해 가지 않았을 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매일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맡겨주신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며 최선을 다하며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또 다른 길을 여실 때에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이 길은 아닌데요. 이 길은 내가 준비한 바가 없는데요. 이렇게 말하지 않고 하나님 인도하실 때 그 길을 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 가운데 맡겨진 일에 충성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더 큰 일도 맡겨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맡겨진 일에 충성을 다하지도 않고 게으르게 한 달란트 맡은 사람처럼 그렇게 불평하고 살아간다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5달란트를 맡기실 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무조건 큰 일, 무조건 많은 것을 맡았을 때 내가 잘할 수 있다? 그것은 내 생각일 뿐인 것이죠. 무조건 큰 것을 맡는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 가운데 유익한 것도 아닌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 맡겨진 일에 충성을 다할 때 하나님이 또 다른 길을 여실 때 그것을 우리가 온전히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 가운데 건강을 주십시오. 하나님 내 가운데 지혜와 명철과 총명을 주십시오. 오늘 내 가운데 맡겨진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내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성령의 열매를 맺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게 하셔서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담대하라고 말씀하시니 하나님 주신 말씀을 붙들고 오늘 우리 가운데 맡겨진 모든 일에 충성을 다하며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바울의 그 마음 가운데 로마를 향한 마음이 있었지만 로마에 가지 않은 것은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여시지 않았기 때문인 것을 봅니다. 하지만 그 길을 이제 여셨으니 로마로 가기를 준비하고 있는 또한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떤 방법으로 또한 인도하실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 열어주시는 그 길을 향해서 담대함으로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우리 가운데 맡겨진 모든 일에 생명을 다하며 충성을 다하며 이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고 육체의 건강함도 지혜와 명철과 총명도 하나님 허락해 주셔서 열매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늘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